생존 창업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토요일 저녁입니다. 자, 오늘따라 유난히 지금 달이 이렇게 밝고 되게 환하게 떠 있습니다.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이 광주의 대표 상권 중에 하나인 수완지구에 와 있습니다. 이 수완지구 먹자 골목이 형성된 곳이거든요. 이렇게 보면 이렇게 오른편으로도 음식점, 식당들이 많이 모여 있고요. 이 건너편에도 이 식당들, 이 상권들이 잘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. 수완지구 이 아파트 단지들이 굉장히 밀집되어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. 이렇게 돌아서 이 건너편에는 이 하남산업단지, 이 광주 또 호남에서 가장 큰 이 산업단지 제조업 공장이 있던 곳입니다. 이 삼성전자 광주 공장도 있었는데요. 몇 해 전에 이 공장을 베트남으로 이전을 하면서 이 삼성전자의 협력업체들, 이 자동차 산업들, 이 코로나 여파로 힘든 상황에서 여기 지금 산업단지 배후 이런 상권 음식점들도 많이 힘들다고 하는데요. 이 토요일 저녁 한 7시 조금 넘은 시간인데 이 현장의 분위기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이 경제 흐름, 실물 경제 흐름 직접 이렇게 보시면서 이 느낌들을 캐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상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자동차들이 주차는 많이 돼 있어 가지고 손님들이 좀 있어 보이기도 한데 주말 저녁 가족 단위 분들이 많이 있을 것으로 좀 기대는 됩니다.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이 좀 돌아다닙니다. 이 하남 산업단지 좀 가까운 곳에서 있기 때문에 한때는 이게 여기 식당들이 굉장히 잘 나가던 식당들이거든요. 이 회식들을 하게 되면, 제조업 회식들을 하게 되면, 그리고 뭐 소고기집, 한우집 같은 경우는 뭐 단체 하나만 받아도 매출이 뭐 150만 원, 200만 원까지 이렇게 금방금방 나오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제조업이 잘 돌아가야지 이 배후 산단 내 있는 이 상권들도 활성화가 잘 되고 돌아갈 텐데 요즘 뭐 제조업 분위기가 영 아니라고 하네요. 공장들도 라인들이 제대로 안 돌아가고 있고 그에 따라서 이제 어려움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. 최저임금이 오르고 주 52시간 근무가 시작되면서 이 경영난에 시달리는 그런 회사들이 많아졌죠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회식 문화들도 사라지고 있다는데요. 이 한우점도 직격탄을 맞았다고 합니다. 굉장히 힘든 상황이고, 안쪽은 원룸들, 사실 이 원룸들은 산업단지 제조업들이 잘 돌아가면 이 근로자들이 많이 묵었고, 저녁에 이렇게 회식도 하고 술을 한 잔 먹는 이 먹자골목 이 분위기를 연출하게 되는데요. 지금 여기는 지금 인적이 지금 드뭅니다. 자동차가 주차를 많이 되어 있는데 이 활발하게 이 유동인구의 흔적들은 많이 찾아볼 수가 없을 것 같고요. 요 골목 말고 메인 도로로 나가보도록 할게요.
자, 올 가을 들어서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네요. 이 감기가 들어있고, 여기도 맛집으로 알려줬던 곳인데 다 배달까지? 예, 잠시만요. 저기 좀 멀리 보이는 곳이 하남산업단지입니다. 이 광주의 심장, 제조업 심장 공장들이 가장 많이 몰려 있는 곳들인데, 이 자동차 산업과 또 전자산업, 전자부품을 만들어주는 공장들이 많이 있었던 곳인데요. 지금 주말 저녁인데 사실은 뭐 잔업과 특근들은 사라진 지가 오래되었습니다. 이 공장 기계 소리가 많이 줄어들었고, 삼성전자가 해외로 이전하면서 타격이 굉장히 좀 심했습니다. 지금 고깃집 옥상에 와 있는데요. 보시다시피 지금 주말 저녁인데 이렇게 주차장이 거의 뭐 비어 있다시피 합니다. 이 같은 현상이 오늘만 이런 게 아니라 올 초부터 또 작년부터 사실 이 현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. 수완지구다 보니까 임대료도 굉장히 비싼 곳입니다. 지금 여기 있는 곳만 한 달에 한 1,000만 원 정도 되고 있고, 이쪽에 있는 상가들, 이 상권들, 이 수완지구 상권이다 보니까 임대료가 이게 수백만 원 이상을 부르고 있습니다. 이 코로나 때문에 이 제조업, 이 산단이 많이 어려운 그런 상황이고요. 이 아파트 단지가 좀 있긴 하지만 점심 무렵에는 제조업 공장에서 오시는 그런 수요들이 굉장히 많았던 곳이거든요. 근데 그 수요들이 사실상 많이 사라져 버렸다. 지금 좀 어려운 시기입니다. 임대나 공실도 많이 나타나고 있고, 이 철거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 이 사장님들도 늘고 있습니다. 자, 시간은 지금 8시가 넘은 시간이고요. 뭐 주말이다 보니까 이 회사들이 문을 닫는 곳들이 많죠. 이렇게 주 5일 근무해서 쉬는 곳들이 많고, 이 가족 단위 손님들은 이렇게 계시는 것 같고요. 이 안쪽에 좀 들어가는 이면도로 안쪽에 이런 가게들은 좀 문을 닫는 곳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손님들이 아주 많지가 않죠. 지금 뭐 좌석 점유율을 보자면 한 10테이블에 한 서너, 3테이블, 4테이블 정도, 그 정도 이제 유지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 보이고 있고요. 유동인구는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지금 8시, 주말 8시 상황인데 이렇게 많지가 않은 게 지금 현실인 것 같습니다. 아마 여기 넘어가는 이 반대쪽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. 이쪽 라인들이 장사가 잘 되는 라인들이고 임대료가 꽤 비싼 곳이거든요. 뭐 어디나 마찬가지겠지만 빈익빈 부익부 현상들이 똑같이 나타나고 있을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가고 이 산업단지 주변에 이 상권들을 조금 더 둘러보도록 할게요.
자, 이게 뭐 식당들이 이렇게 손님들이 많이 없으니까 이 카페도 덩달아서 이렇게 손님들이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낙지집에도 이 손님들이 많이 없습니다. 이쪽 거리가 많이 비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원룸단지들 같이 모여 있긴 한데요. 이 공장들이 잘 돌아가야지, 특근 뭐 잔업 일이 많이 있어야지 활력이 넘치고 손님들이 늘어날 텐데, 현재는 뭐 코로나 여파에 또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면서 이 광주를 대표하는 상권 중에 하나인 이 수완지구, 또 산업단지와 밀집한 이곳 상권도 침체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저 여기는 흑염소 촌닭하고 오리 삼계탕을 하는 곳인데 임대로 나와 있습니다. 영업을 안 하네요. 사실 이런 게 이 곰탕 생고기 이렇게 모여 있고 이 왕족발도 모여 있습니다. 젊은 직장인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메뉴들이고 음식점들이 있는데, 이게 이제 제조업과 밀집한 그런 음식점 아이템들이 있는데, 이 제조업 경기 불황이 이런 상권, 제조업 상권에도 고스란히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지금 영업을 하지 않네요.